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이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박준순 선수입니다. 초구 한복판 스트라이크. 받아쳤습니다. 일 루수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.
대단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에 김인태 선수입니다. 초구 몸쪽에 스트라이크. 바깥쪽 스트라이크 콜을 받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삼 구 때립니다. 중견수 김지찬이 처리하면서 투아웃. 등번호 육 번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밀어냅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
너무 어려운 곳을 지금 때렸습니다.
삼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몸쪽 들어왔습니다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삼 루수 일 루 송구 박성민이 처리합니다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끌려 나옵니다. 무릎 높이. 이번엔 속지 않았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낮은 볼을 잘 골라냈습니다.
배트 끌려 나왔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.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사 구 때립니다. 삼 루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. 초구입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원태인 선수입니다.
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타자 때렸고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김혜성이 처리합니다. 습니다. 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케이브 선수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
배트 끌려 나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좋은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네요. 피치존을 보니까.
끌려 나왔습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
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.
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. 밀어냅니다. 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타석의 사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들어옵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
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스트라이크 콜 들리지 않고 원앤투. 잡아당긴 타구! 우익수 갑니다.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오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준순 선수입니다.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.
원앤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볼입니다. 투앤투가 됐습니다.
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.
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감독이 한숨이 나올 만하겠네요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이 구 때립니다. 우측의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파울이 됩니다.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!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. 타석에 등번호 육 번 선수입니다. 초구는 파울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원태인 선수입니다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파울입니다.
빗맞았어요.
사 구째 잡아당긴 타구. 일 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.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정현욱 선수입니다.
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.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유격수가 처리합니다. 타임이 요청됐습니다.
바꾸네요.
마운드에는 배찬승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볼입니다. 원볼. 낮은 존 통과. 스트라이크. 볼 카운트 one and one입니다.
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.
One and two.
투수가 바뀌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타이밍을 맞추는데 초점을 맞췄던 것 같아요.
일루수가 잡아냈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박준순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받아쳤습니다. 이 구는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빠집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변화구 타격. 유격수 잡고 일 루로 이재현이 처리합니다.
들었어요.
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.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. 잡아당긴 타구는 오른쪽. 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에는 칠 번 타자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마운드는 이제 백정현 선수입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 이 구는 볼. 볼 카운트 one and one. One and one의 볼 카운트. 삼 구는 볼. 투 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변화구가 지금 썩 좋지 않습니다.
라인 밖에 떨어집니다. 파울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스윙 삼진!
타자는 빠른 볼로 착각하지 않았나 싶어요.
팔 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에 이재현이 처리하. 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
당긴 타구 일 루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삼성의 다섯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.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높은 공 스윙 삼진!
결국 타자가 더 이길 확률이 적다는 것을 여기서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이 번 타자 케이브 선수입니다. 초구 변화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왼쪽으로 떴습니다. 삼 루수가 잡아냈습니다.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